지금까지 거리로 공연을 하신 횟수가 얼마 정도 되나요? 이게
그런 거 말고 공 던지는 거 받는 거 하라니까.
예, 동생이 이제 가다가 형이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일로 갖고 와야지. 아빠한테.
예.
야.
아, 형이시긴 한데 이게 몇 분 형이?
아니, 저희 차이가
많이 나시죠? 어느 정도 차이가
3분 정도 차이가 나요.
3분 차이시군요, 두 분은.
아, 늘 동생한테 말을 하는데 보면 애 같잖아요.
발로 찼냐?
예.
이게 이해는 하는 게 동생이 왜냐면 동생은 형 인생만큼 살아보면은 지 형 이해를
아, 윙크도 사실 이제 두 분은
3분 차이.
주희 씨가 언니예요?
네, 제가.
아, 승희 씨가 동생이고.
네.
아,
그런데 뭐 언니란 얘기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예.
그냥 진짜 쿨하게 야, 강주희.
아, 언니라고 그러면 잘 안 부르세요, 호칭을?
아니, 원래는 그리고 나중에 나온 사람이 착상이 먼저 됐다고 저는 어디서
진짜요?
착상경 뭐가 필요 없어요. 먼저 본 사람이 무조건 택하고 소리 하고
맞아요. 그치, 먼저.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일본이랑 미국 나중에 나온
절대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다른 해외에서는 쌍둥이가 이제 저 동생하고 이렇게 좀 달라요?
늦게 태어난 사람이
아, 외국은 늦게 태어난 사람이 형이나 언니예요?
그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먼저 태어나는 늦게 나오게
더 갖고 와!
아니, 일단 두 분도 도 지금 뭐 이 공연도 보니까 차로 운행하는 키로수가 엄청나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일로 갖고 와야지, 일로. 빨리, 일로 갖고 와.
저희가 폐차시킨 차가 2년 반을 다녔어요.
2년 반 만에 폐차가 됐어요?
네, 2년 반 만에 정비소에 가져갔더니 뭐 하시는 분이냐고 저희 매니저 오빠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 차 이대로 그냥 폐차시켜도 손실이 없다고.
그 정도로?
그래서 저희가 2년 한 4개월, 5개월 만에 30만 킬로를 다녔어요. 30만 킬로? 근데 보통 택시가 1년 동안 한 4만 다닌대요.
30만
어딜 다닌 거예요?
정말 정말 안 가본 데가 없어요.
물속을 다니는 거 아니에요? 물속으로도 다니고. 이야, 국내에서 30만 킬로.
국내에서.
아니, 그만큼 뭐 이제 두 분이 정말 굉장히 바쁘고.
부럽다.
빨리 갖고 와.
양현양하도 지금 아까 예, 몇 분 차이?
몇 분 차이에요?
말씀을 공감했던 게 좀 5분 차이인데도 형이라고 안 하니까.
오늘부터 형으로 모시겠습니다.
더 갖고 와야지.
했을 때가 몇 살 때죠?
이렇게 또 발로 차.
지금 두 분이 나이가
양현양은 요새 활동 얼마나 하는데요?
거의 한 활동한 거는 만으로 8년?
만으로 8년 9년.
하는 거라서.
그래요?
네. 앨범
아니, 지금 사실 저 허공하고 허각 씨는 제가 예전에 저 진실 게임 할 때 두 분이 진실 게임에 또 함께 자리를 해가지고, 예.
네. 진짜요?
그때 진짜 쌍둥이였고 저희는 이제 가짜 쌍둥이를 찾는
네.
어떡하냐?
거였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체격도 키도 비슷하지만 허각 씨가 조금 체중이 좀 더
그거 어떻게 꺼냈냐, 그거?
더 많이 많이 나.
있었고, 예. 이 두 분을 보아서는 이게 가짜일 수도 있겠다 했는데 노래를 듣고 저희가 아, 이 두 분은 그냥 예, 맞다.
쌍둥이구나.
와, 꺼냈어?
형제다.
어.
얼굴이 뭐 귀여운 편이라 여성적인 이미지 갖고 있다 그래가지고.
네네. 아니 근데 허각 허공은 5분 차이로 태어났는데 누가 형인지를 모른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쌍둥이는 원래 태어나면 체크를 해놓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태어나자마자 땀도 되게 많아서요. 그게 지워진 거예요.
땀이 많아서.
우와,
땀이 많아서.
네.
아,
그래서
오! 어머나, 어떡해.
뭔가를 해놨는데 표시를.
네, <laughs> 제가 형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점이 까만 점이 있는데 동생은 이 빨간 점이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어디에요?
이 머리에 몽고반점으로 빨간 점이 있어요.
어머.
정수리에. 그 빨간 점은 좀 얘는 단명한다 그랬잖아요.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이렇게 웃으면서.
이미 너무 건강하신데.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형이 됐다는 얘기가 있어서요.
그것도 확실치 않은 거네요.
예.
네. 그래서 누가 형인지 저희는 아직 모르는
어떻게 보면.
아, 그래요?
상태예요.
아, 그럼 형이랑은 불러요?
아니요.
사실 알고 안 부르시는 거예요?
알기 전에도 안 불렀어요.
쌍둥이들도 미묘한 그런.